중간고사 때랑 기말고사 때 차이가 많이 난다.
수학이 4였는데 기말에 1이 떴어요. 그래서 제가 엄청 놀랐는데 화학 같은 경우에는 반대로 2가 떴었는데 4가 돼서 시험을 칠 때마다 이렇게 널뛰기를 하니까.
와, 그거 쉽지 않은데 그거 진짜. 일단 두 가지 측면인데 첫 번째는 전사고가 원래 좀 그럴 수 있어요. 워낙 촘촘하기 때문에 등급이 오락가락 할 수는 있습니다. 그냥 원점수 자체가 오락가락 하는 거잖아요. 이런 건 이제 사실은 정신적인 문제일 가능성이 솔직히 작년에 좀 늦게 했지.
4주 전에 시작해야겠다고 마음 먹고 본격적인 시작은 2주 전부터 하고
그거 봐요. <laughs> 일단 스타트를 일찍 하는 게 핵심이고 시험 기간에는 간단한 루틴을 만들면 되게 편해요. 월수금은 수원, 물리, 국어, 화목토는 수투, 지구, 영어 이렇게 간단하게 만들어 놓는 거예요. 한 시간이라도, 한 시간이 안 되면 3, 40분이라도 계속 익숙함을 높여주시는 게 저는 핵심이라고 봅니다. 4주 전, 3주 전부터 이제 슬슬 국어, 영어 돌리다가 2주 전, 1주 전이 되면 될수록 공부 시간을 조금 조금 더 내갖고 이런 좀 암기성 과목, 특히 영어 이런 건 암기잖아요. 네, 다 때려 외우면 됩니다. 오케이. 핵심은 밸런스예요. 밸런스. 대한민국 내신의 핵심은 밸런스. 입시왕 그림자 컨설팅.